안녕하세요. 금송아씨입니다. 원숭이띠 올해 한 해는 관재구설이 좀 심한 해이고요.
네.
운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닙니다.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고 사고수도 있고 그러한 한 해이기도 합니다.
네. 네. 아이고, 그럼 22살한테 딱 한 줄 한마디로 요약해 주신다면?
원숭이 22살 친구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그렇지만 22살 갑신 원숭이띠 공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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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예.
네.
그러면 우리 34살 인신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이렇게 말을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융화시켜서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는 해이기도 하니까 직장 생활에서 관재구설, 말을 잘못해서 나는 이런 의도로 말을 한 게 아닌데 그게 오해가 오해를 사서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고 불필요한 논쟁이나 이런 것은 피해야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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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직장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그러면은 다음은 경신생 46.
예. 교통사고나 그리고 여행 중 우연찮게 사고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거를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예.
예. 조금 욱하는 성향도 없잖아 있어요.
예.
의리를 내세우다 보니까 이거를 시시비비를 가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의리. 예. 예.
그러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예.
예.
그러면,
그리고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서 내가 무슨 병이 있는지 점검할 필요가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예. 예.
예.
다음에는 58 무신생.
직장 권고사직이라던가 내가 생각지도 않게 직장을 옮겨야 될 때가 있고, 그리고 사업하는 사람은 내가 장사가 안 돼서 또 접어야 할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예. 예. 자, 우리 70세는 또 어때요? 예.
건강검진도 잘 받아야 되고 속 끓이지 마십시오.
예. 예. 예.
<clears throat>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그러한 한 해이겠습니다.
예.
큰 투자하지 마시고 또 돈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예, 원숭이띠들은 1월하고 4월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음. 음. 어.
1월하고 4월에 지금 음력 4월 좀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 그때 큰 소리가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관재구설이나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음. 음. 예. 예. 아, 예.
예, 예,
원숭이들은, 자, 올해 조심 많이 하시고, 어려우면 우리 금송아 씨를 찾아주십시오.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송아 씨였습니다.